안녕하세요. 경기장을 홍보하러 온 본공입니다. 오늘은 경기북부 아름다운 경기장 선정 및 홍보 사업 때문에 나왔는데요. 이 사업은 경기 북부의 체육시설을 재조명하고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. 오늘은 연천 파크골프장에 나왔는데요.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천 파크골프장의 주차장입니다. 정말 넓어서 여유롭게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앞에는 매표소입니다. 이곳에서 장비 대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입구를 지나서 파크골프장으로 들어가는 길목입니다. 옆에 임진강이 흘러서 정말 예쁜 풍경이 있는데요. 여길 걸어가기만 해도 정말 마음이 설렐 것 같습니다. 연천 파크골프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파크골프장 안에서 파크골프를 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. 정말 재밌어 보이네요. 이곳은 연천 군민들은 아무 때나 와서 이용이 가능하고 군민 외에는 예약을 해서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네 시간씩 이용이 된다고 합니다. 종합 안내도입니다. A, B, C, D 네 개의 코스가 있고요. 아홉 개 홀씩 총 삼십육 개의 홀이 있습니다. 정말 넓어서 사람들끼리 대기 없이 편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쉼터입니다. 이곳에서 음식을 먹거나 모여서 대화를 할 수 있고요. 짐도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. 쉼터 안에는 주변 음식점과 숙박시설을 안내하는 곳도 있습니다. 버스 안내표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쉼터 주변에는 해충 기피제라고 자동 분사기도 있습니다. 이걸 사용하면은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파크 골프장의 전경입니다. 잔디가 정말 예쁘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. 정말 넓은 공간이어서 이곳에서 파크골프를 치면은 마음이 탁 트이고 기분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연천 파크골프장 안에는 전망대도 있는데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망대 위로 올라왔습니다. 연천 파크골프장이 한눈에 보이고요. 이렇게 넓은 곳에서 파크골프를 치면은 누구나 실력이 정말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연천 파크골프장 안에는 파크골프 연습장도 있는데요. 초보자분들도 이곳에 오셔서 연습을 마음껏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연천 파크골프장 주변에는 다양한 관광지들이 있는데요. 그리팅맨, 미라클타운, 댑싸리 공원 등이 있습니다. 이번에는 댑싸리 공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댑싸리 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연천 파크골프장에서 차량으로 이십 분 거리에 있고요. 이곳은 주민이 조성해서 주차료와 입장료가 없다고 합니다. 정말 좋네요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댑싸리 공원 주차장은 넓은 편이어서 여유롭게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댑싸리 공원 입구에는 양심 우산이 있어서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댑싸리 공원 전경입니다. 댑싸리 나무들이 정말 다 화려하고 모여있으니 정말 예쁩니다. 이곳에 가족들이나 연인, 친구들끼리 와도 재밌고 즐겁게 둘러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은 연천 파크골프장과 댑싸리 공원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경기 북부의 아름다운 경기장과 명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